네, 이전 영상에서는 1편 영상이죠. 지금 2편 영상입니다. 이 한진이 2018년도에 이익이 분기별 200억 이상 나왔는데 연간 1000억, 올해도 1000억 이상 나올 예상을 갖고 있죠. 근데 이상하게 순이익은 손실이라는 겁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것을 보려면 재무 내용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일단 실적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지금 시가총액은 한 7천억 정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 이익을 좀 보면은 연간으로 좀 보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업이익은 2018년도에 400억 정도, 그리고 2019년에 900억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1000억 정도. 그러니까 이익은 되게 잘 나오고 있는데 이상하게 2018년도에는 영업이익이 그대로 순이익으로 인식이 됐는데 이때는 이익은 두 배나 늘어났는데 오히려 적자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이제 많은 비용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올해도 이익은 더 늘어나서 1000억, 1100억이 되는데 200억도 안 됩니다. 순이익률이 그러니까 되게 낮은 거예요. 특히 이제 매출로 보면은 순이익률이 1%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이자 비용 같은 거, 예, 이자 비용이 많을 수가 있어요. 이런 물류 회사들은 좀 부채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나 이제 가능성에 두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3분기 실적이 얼마 전에 잠정 실적이 나왔어요. 그래서 영업이익하고 매출만 나왔는데 그래도 잘 나온 편입니다. 5,491억이니까 그래도 잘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이거를 연간으로 좀 보면은 근데 2021년은 좀 볼만한 게 영업이익이 더 늘어났고요. 근데 이때는 순이익이 1983억으로 완전히 이제 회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때처럼, 2018년도 때처럼. 특히 또 2015년도에도 이때 잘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여러 가지 환경적인 변수가 이 회사의 이익을 조금 영향을 주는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볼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이때 보시면 이제 당기순이익이 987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영업이익의 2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2021년 내년도에도 1,300억의 영업이익이지만 순이익은 1983억으로 상당히 이제 50% 이상 더 많아지죠. 그러니까 어쨌든 2015년도를 잘 보셔야 돼요. 이때가 가장 이 한진에 있어서는 가장 좋았던 시기였고, 그리고 내년도 좋아지는데 이때와 이때를 비교하면은 2배, 2배에서 한 3배 정도의 성장이 나오는 겁니다. 이익 성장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익이 잘 안 나오고 별로 안 좋을 때가 오히려 최고의 이제 매수 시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잘 보시면은. 자, 이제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이자 비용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차트에서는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거를 좀 더 간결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재무제표를 보면 이제 부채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정도만 보더라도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2018년도까지는 부채가 1조 5천억 정도였어요. 근데 2019년도, 그러니까 순이익은 손실로 나왔던 이 해에는 부채가 무려 한 1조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조 정도면은 이자 비용만 뭐 한 3, 이때 당시 금리로 해서 한 3, 4%만 따지더라도 뭐 한 3, 400억 정도가 나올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일면 영업이익은 많이 냈는데 오히려 손실이 발생한 것이 여기서 쉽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아까 한 30분 정도 미리 리뷰를 했다고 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그거를 이제 차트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좀 월봉으로 봐야겠다. 자, 보시면 2018년도 때 이때쯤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이런 이슈가 있었고, 그게 경제에 대한 어떤 이슈가 되면서 갑자기 이제 증시 급락과 함께 2019년도 정도부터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때 기준금리가 거의 이제 3% 정도, 실제 뭐 시중금리가 이때 그 3% 이상이었겠죠. 그러니까 이상하게도 <laughs> 불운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2019년도에 이 회사가 부채를 많이 늘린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빌린 거죠. 1조 이상. 그러니까 금리가 가장 높을 때 이제 자금을 조달한 거니까 그 비용이 좀 많이 나갔고 지금까지도 이제 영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영업이익은 잘 나오는데 그나마 그래도 이익은 나오죠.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당기 순이익은 다 손실이었는데 올해 분기별 실적을 보면 요때 그 4분기부터 올해까지는 그래도 당기 순이익은 이제 어느 정도 이익이 나오는 거는 이때 조달된 부채를 어느 정도 좀 상환해서 다른 좀 저금리 상품으로 뭐 갈아탔을 가능성, 아니면은 또 이 회사가 뭐 기업 사채라고 하는데 이런 사채를 좀 발행해가지고 자금을 또 많이 조달했는데 뭐 그 금리가 이제 한 3, 4% 정도 되니까 그게 이제 아직까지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보면 이제 제로금리 시대죠. 예, 기준금리를 이 코로나와 함께 연준에서 거의 제로까지 기준금리를 인하했고, 국내 금리도 이제 많이 하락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금리 시대가 도래했고요. 그 다음에 연준에서는 앞으로 1, 2년간 금리를 인상하지 않겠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기 때문에 2021년도, 2022년도까지도 제로금리 시대가 계속 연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한테는 이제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금리 환경 측면에서는. 그래서 아무래도 증권사에서 추정한 이익 규모가 내년에 좋아진다는 건 뭐냐면은 이 회사가 기존에 빌렸던 이런 부분들을 채무에 대한 부분을 상환을 해서 다시 사채를 발행해서 저금리로 사채를 발행해서 조달할 가능성, 그러니까 교체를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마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미 그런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 환경이 이제 좋아진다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또 좋은 건 뭐냐면은 이 회사가 이제 유상증자를 최근에 했죠. 그래서 1,000억 정도 자금이 이제 들어오는데요. 거기에다가 지금 뭐가 있냐면은 이 회사가 이제 경영 구조를 좀 효율화하고 또 불필요한 부분들을 자산을 매각해서 경영 효율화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를 한 이유도 보면은 시설 투자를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그 대전에다 메가허브 물류센터를 좀 이제 착공하려고 하는데 이게 2023년도에 이제 구축이 완료되면은 지금 이제 이 회사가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택배 물량을 박스로 하면 170만 박스인데 그 물류센터가 대전에 만들어지면은 260만 박스로 거의 이제 50% 이상 처리 능력이 높아집니다. 거기다가 이제 잘 알다시피 이 언택트 시대가 이제 도래하면서 그 온라인 쇼핑이 더 많아지고 이 추세가 그대로 이어질 거로 다 전망을 하기 때문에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 전망 업황 자체도 앞으로 계속 성장세를 이어나갈 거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선제적 투자를 지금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갖고 있는 마켓 쉐어를 좀 더 늘리기 위해서 공격적인 투자를 이때 특히 이 저금리 상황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저금리 시대에 이때 바로 이제 투자를 감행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주 적절한 투자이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물론 조달한 자금들, 자산을 매각한 자금이 또 규모가 커요. 뭐 지금 보면은 뭐 범일동 부지 매각해서 한 3천억, 뭐 그리고 뭐 사채 또 발행해서 한 200억, 300억 조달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유상증자 1,000억에서 한 전부 합치면은 4,300억 정도 자금을 조달해서 지금 유동성이 좀 확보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자금을 가지고 채무 상환을 또 할 수도 있겠죠. 뭐 또 금리가 낮으니까 뭐 채무 상환 안 해도 이자 비용이 이제 줄어드니까 뭐 그런 것들 감안해서 뭐 채무도 좀 상환하고 이렇게 되면은 부채 비율도 좀 줄어들고 또 금리도 낮고 그리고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업황은 좋아지고 그러면 이 회사를 이런 여러 가지 관점으로 봤을 때 어디가 저점이냐라고 본다면 시기적으로는 내년이 이제 그런 이익 규모가 본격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올해 말, 연말에 가까울수록 투자 타이밍 가장 적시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기술적으로 보면은 자 보시면 이게 유상증자가 이제 완료된 이후부터 이제 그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권리락일을 이제 전후로 봤을 때 유상증자가 발표됐는데 이 회사 보면은 원래 유상증자라는 게 이제 주주배정 유상증자예요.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주식 팔아서 돈을 좀 조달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 이런 거를 주주들이 좋아합니까? 왜냐면 주식이 많이 발행되면 그만큼 주식 가치가 희석되고 떨어지니까 안 좋아하죠. 특히 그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돈이 없어가지고 증자를 하게 되면은 보통 다음날 하한가 갑니다. 이런 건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소형주 중에 회사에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유상증자에서 이제 돈을 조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회사는 잘 보시면 유상증자 한다고 해도 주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좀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는 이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 주가 하단을 좀 지지하고 있고, 이 지지하는 것은 valuation이 그만큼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싸다라는 인식이 시장에 있고요. 특히 이번에 유상증자 발행가는 한 45,000원 정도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아까 말씀드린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나가면 밑으로 내려갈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왜냐면 좀만 내려와도 싸니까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유상증자가 이제 완료가 이제 권리락이 나오고 이제 받을 사람 받고 이제 다 끝났고, 이때부터 외국인이 이제 매수가 들어오는데 수급 테이블을 좀 보면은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이제 이때부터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일정 규모 이상 매수를 하다가 특히 이제 이번 주 5일간 연속 하락을 했죠. 시장이 급락하는데 오히려 외국인은 더 매수 규모를 늘립니다. 주가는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 개인 투자자들도 공격적으로 매도를 하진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매수 규모 금액적으로 봤을 땐 크진 않은데 어느 정도 규모가 기존보다는 한 두세 배 정도 늘어나고, 특히 금요일 날은 더 많이 배팅을 했죠. 그리고 이제 기관 쪽에서도 계속 매도를 하고 있었어요. 어차피 시장이 하락을 하면 기관에서도 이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두고 보니까 이거 지금 가격대가 여기서 더 올라가면 안 되겠다 싶은 건지, 어쨌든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이렇게 갑자기 이제 다양한 주체들이 이제 매수를 해서 이제 양매수가 들어오니까 주가가 좀 더 탄력적으로 올라가서 거의 8% 가깝게 상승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누가 보더라도 지금 외국인이 여기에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매수 규모를 요만큼 늘리니까 이제 가격적으로 봤을 때 여기 위로 넘어가서 사게 되면 비싸다라는, 이제 못 사겠다, 너무 비싸게 주고 사지 않겠다, 지금이라도 빨리 사야겠다, 이런 어떤 매수 심리가 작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도 보다가 매수를 멈추고 이제 매수에 가담을 하니까 이렇게 증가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으로 봐도 알 수 있어요. 지금 이땐 거래량이 많죠. 이땐 3%밖에 안 올랐는데 오늘 7%. 거래량 차이가 있어. 오히려 거래량이 더 줄었는데 상승률이 더 높은 건 뭐냐면은 일단 시장이 안 좋으니까 여기서 빼꼼하고 이제 올라오니까 개인 투자자들, 여기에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거래가 늘어나면서 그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갔다 보니까 상승률이 적은데, 이때는 시장이 여기까지 올라오고 또 매수세가 갑자기 올라오니까 여기 있는 투자자들이 이제 관망을 하겠죠. 왜냐, 지금 갑자기 이거 분봉을 보면은 분봉 잠깐 볼까요? 분봉으로 보면은 시초에 갑자기 그냥 확 올라버렸어요. 거의 7%까지 올려버렸기 때문에 이러면은 투자자들이 매도를 멈추고 대기를 하겠죠. 매도 대기를 하겠죠. 왜냐면 갑자기 이제 기관이나 메이저 쪽에서 오히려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매도가 좀 덜 나오는 그런 상황이 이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안 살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 가격대가 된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 이제 싸다라는 구간이거든요. 특히 유증가가 이제 35,000원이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의 여러 가지 긍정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그리고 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추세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수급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업황에 대한 환경, 여러 가지 환경에 대한 어떤 타이밍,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 지금이 이제 매수 시기가 되는 거예요. 10월 정도, 10, 11, 12월이 이 나머지 4분기 요 구간이 저점 매수하는 그런 시기로서 가장 타당하다. 이렇게 이제 기관이나 뭐 외국인들도 판단할 수 있겠죠. 우리들도 판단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주가가 이제 갑자기 좀 올라갔고, 오히려 이제 그 월요일 날이 되면은 뭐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외국인이나 뭐 여기서 산 뭐 기관 투자자들도 있기 때문에 뭐 올랐으니까 이제 개인 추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개인들이 이제 이렇게 올랐으니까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그럼 이때 차익 매도를 어느 정도 해가지고 조금 눌러 놓은 다음에 다시 이제 매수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좀 계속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조정기가 또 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차익 매도를 하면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진은 이제 이런 관점에서 눌림을 줄 때 이제 분할로 갈 수 있는 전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중장기로 봤을 때 이미 이제 여러 가지로 유망한 부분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다음 해에는 매 분기마다 그 추정치에 비해서 실제 실적이 얼마큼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주가가 계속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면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월봉으로 봐서 그럼 앞으로 얼만큼 갈 것인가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아까 그 재무 내용을 봤을 때 이거 다시 한번 볼게요. 2015년이 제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자, 2015년 내용을 좀 보시면은 아까 여기 이익과 순이익 규모가 이 정도 됐는데 내년을 보시면은 이 이익 규모가 제대로 여기서는 좀 부채도 늘어나고 뭐 이렇게 금리 환경이 여러 가지 좀 안 좋아서 순이익이 많이 줄었는데 다시 원래대로의 이익률을 회복하고 이때와 비교를 했을 때 2배에서 3배의 이익 규모 성장이 발생을 하고 앞으로 향후 전망이 좋고 그 다음에 시설 투자를 통해서 처리 능력이 거의 50% 이상 증대되고 또 마켓 쉐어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가장 적시의 타이밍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 성장에 대한 부분을 주가로서 한번 보면은 월봉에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이때 가장 좋은 실적을 나타냈어요. 이때가 아마 이제 최고 실적일 겁니다. 2015년도, 14년도가 뭐 이때가 이제 가장 최고 실적이고 주가도 이때 고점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내년이면 이거의 2배 이상의 성장이 이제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주가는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2배 성장이니까 지금 5만원대 가격인데 거의 10만원까지도 이제 계속 점진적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우리는 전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내년에 그 매 분기별로 이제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분기별로 확인되면 선반영되고, 분기별로 선반영 또 확인되면 선반영되고 해서 일단은 주가가 일단 이 자리에서 내년 전망치대로 실현이 된다면 10만원 이상 나올 가능성이 이제 있다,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타이밍이 잘 맞아요. 기술적으로도 봐도 그렇고 수급적으로 그렇고 이런 업황, 기업 내용, 이런 상황들을 다 고려했을 때 여기가 가장 이제 그 적점인 된 거죠. 그래서 올해 3분기 10월, 11월, 12월은 아마 이제 이 신고가를 내기 위해서 전고점 박스까지 아마 일단 주가 등락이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 정도 영역에서 이 정도 영역에서 주가 등락이 있으면서 아마 이제 어느 순간 여기 뚫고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분기 실적이 확인되면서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인식되면은 주가로 바로 선반영될 가능성이 있어요. 수급적인 부분들도 같이 보면서 하면 재밌게 <laughs> 이 주식을 볼 수 있고 또 중장기 투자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은 좀 많이 길게 설명을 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내용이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실적을 그냥 수치로 단순하게 비교를 해가지고 주가에 연계해서 지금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 주가가 왜 하락을 했고 왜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 분명한 이유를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라는 게 실적에 수렴해서 재무 내용에 수렴해서 이렇게 가는구나를 이제 알 수 있고 시장은 상승하는 성장하는 종목을 좋아한다. 그리고 당연히 기관과 외인들이 그걸 더 잘 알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더 쉽게 풀어드린 거고요. 뭐 주식을 보실 때 이런 관점에서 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이제 단기 투자를 하기, 단기 뭐 매매죠. 매매를 하게 되면은 사실 이런 부분을 잘 몰라요. 뭐 이렇게 뭐 실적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인다라는 거를 저도 처음 주식 배울 때는 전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좋다라는 거에만 조금 너무 강하게 거기에 매립돼 가지고 실적이 좋아도 주가가 계속 빠지네, 이거 안 맞네, 이렇게 생각한 적이 많았는데 계속 연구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중장기로 봤을 때는 당연히 실적에 수렴하고 그 성장에 맞게 주가는 반영이 된다. valuation은 그렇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진 제가 설명드린 거 좀 보시면서 뭐 중장기 투자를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일 단위로 이렇게 변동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게 사실은 우리가 하루하루 투자하고 살잖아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주식 경력이 한 5년, 10년 정도 돼야지 그래도 중장기 투자에 대한 관점이 좀 생긴다고 보는데 그렇게 봤을 때 이 종목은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급등주 패턴은 아니니까 뭐 조금 뭐 어려울 수는 있겠죠. 그리고 실적 때문에 실적에 재무제표 이런 거 뭐 안 맞다, 뭐 틀리다, 주식하고 전혀 상관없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 근데 그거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뭐 급등주 하는 것들 보면은 다 호재가 뭐예요? 실적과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으니까 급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실적과 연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급등 테마 세력주들도 재료 내용을 보면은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 거라는 기대감이 거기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니까 당연히 주가는 실적에 수렴하는데 당연히 변동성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 추세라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중심축의 추세라는 거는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성장에 대한 추세는 왜냐면 계속 성장을 할 거니까. 그렇지만 변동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시장 환경에 따라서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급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에 의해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중심축이 있고요. 이게 이제 성장에 대한 추세입니다. 여기에서 변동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변동이 나타나니까 이렇게 단기적인 투자를 할 때는 당연히 뭐 재무제표 뭐 성장 이런 거 상관없지, 그냥 뭐 이거는 차트만 보고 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뭐 단기 투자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중장기 투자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떤 성장 추세라는 게 있고 이 축을 통해서 변동이 이렇게 과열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뭐 이분 뭐 과매도 구간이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침체 구간이라고 하죠. 침체, 과열 이런 구간이 변동이 나타나면서 시장 환경과 뭐 수급적인 현황 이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이 축대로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 변동을 주면서 갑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를 할 때는 당연히 뭐 틀리네, 재무제표 볼 거 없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실제 뭐 단기 투자하는데 뭐 필요 없을 수 있어요. 그런 건데 인정하는데 그런 분이 뭐 재무제표 틀리다, 이거 안 맞다, 이렇게 안 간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건 잘못된 얘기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 실적에 의해서 가는 부분들을 다 증명할 수 있고요. 그건 이제 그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몰라서 그냥 그렇게 뭐 편견을 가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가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런 반증이죠. 단기 투자야 뭐 리스크 관리를 바로 하고 뭐 이런 기술적인 흐름에 따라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들이 매뉴얼화 할 수 있고 확률적으로 접근하면 되는데, 중장기 투자는 이거를 긴 시간, 이게 보시면 차트 요거 조그만 요 차트 안에 보시면 이게 거의 1년이란 기간 동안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하루하루 이걸 다 기다린다고 생각해 보시면은 못하죠. 그러니까 중장기 투자는 관점이, 투자 마인드가 좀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인드를 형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는 관점을 좀 설명을 드린 겁니다.